아니 왜 음식을 안
Good shot!
아니 점프야 근데.
십오만. 샷. 잘 갔어요.
아, 좋다. 좋아요, 좋아. 자, 보여주세요. 돼. 그렇지!
야, 전등 전등 깨지겠다.
아.
아니, 뭐해?
이러고 있어.
아, 진짜?
오!
괜찮. 볼!
네, 가자, 가자. 자, 이동하실게요.
아니, 엄마 안 쳤는데? 쳤어?
네.
드롭하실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드롭하셔야지.
그럴게요.
네네네.
몇 칠까요?
백핀이긴 한데요.
네.
한 백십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백십이 미터요.
좋아요. 치세요. 백사. 저 피칭이요.
피칭 드릴까요? 피칭?
네, 피. 화이팅!
네, 우측 우측.
어.
아, 나갔어요. 카트 도로 맞고 나갔어요.
도로 맞았어요. Good shot. 아, 뒷땅. 아. 아니, 아니요. 육십만 가져갈게요. Good shot! 아, 좋아요. 제 거예요, 제 거. 뒷땅 쳐갖고 못 올라갔어. 아, 네. 야. 그렇지! 이렇게 쳐야 돼. Good shot. 좋았어.
나이스 어프로치. 야.
나이스. 아, 오케이. 나이스 터치. 까비. 예.
야, 이거 캐디 언니가 잘해주신 거야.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어, 손실이 돼요.
그러니까요. 장갑 끼셔야겠는데?
아, 장갑을 안 갖고 왔죠.
아하. 이런.
응? 우리나라.
아, 왼쪽입니다. 왼쪽.
살았어, 살았어.
들어와, 들어와.
살았어.
나 따라하고 그래.
네, 왼쪽입니다. 왼쪽. Good shot.
아, 너무 잘 쳤어.
자, 넘어가자.
아니야, 지야.
아.
너무 잘 쳤어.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와.
완전 똑같이 따라갔어.
와. 기분 좋아.
이래서 잘 치는 사람이랑 와야 돼, 오빠.
기분 좋다.
따라가잖아.
어, 근데 칠 때 말하면 안 돼.
야, 물, 야,
근데 칠 때 말하면 안 돼.
야, 너, 너,
물수제비. Good shot인데, 아, topping이다.
뭐야?
그렇지.
야, 씨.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 파파이브라.
오, good shot. 우측인데, 나, nice. 살아. Nice.
Good shot. 그렇, 아유, topping. 팍팍. 그렇지. Nice out. 좋았어.
아이고야. 네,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좋았어. Nice touch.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오케이네?
네. 자, 버디 한번 갑니다.
아, Nice touch. 오, 아, 뭐야, 겐세이?
쳐서 넣어주세요. 당구.
오!
이렇게 동시에? 오케이. 마무리. 야, 라이 너무 많이 봤다.
아니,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
어우, 좋았어. 자, 마무리.
네. 아우, 우리 정프로.
음. 좋았어. 땡그랑. 아, 까비. 아. 야, 여긴 좋다.
야, 여기 딱 좋다. 와, 여기 좋다.
광활하다.
어.
보여줘.
보여줘, 홀인원.
어. 자, 홀인원 화이팅.
내리막이니까 너무 세게 치면 안 돼요.
Good
좋다.
어, 뭐야?
shot.
넘어가! 넘어가야 돼!
넘어갔어.
네, 거기 지금 튜브 왼쪽으로 해.
어.
Good shot!
뭐야? 뭐야? 뭐야?
가자!
야.
아줌마지, 아줌마.
어이,
아니야, 나무 맞아갖고 아까 네, 속도가 죽어서.
그러니까요.
누가 뭐 음식 좀 들어갈 뻔했어.
어, 그러게.
먼저 쳐! 그렇지. 쳐봐.
오케이. 잘 뛰었어.
Nice, nice.
야, 잘 쳤다.
아, 좀 이쪽 볼걸.
못 것 같은데.
그렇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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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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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네, 아까비.
오, 까비.
오케이까지 다 왔어.
나이스 하고 싶은데.
보기. <laughs> 네.
나이스 보기.
오, 나이스 터치. 아우, 까비.
회원님, 요거 밑에 빼도 될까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밑에 빼도 될까요?
네. 오, 와, 같이 들어갈 뻔했다. 와, 좋은 선택.
아, 여기까지 좋죠.
오,
자,
좋아요.
네, 이제 치셔도 되고요.
네.
네네.
Good shot!
우측입니다. 우측.
야, good shot이다.
Good shot.
야, 어우, 씨.
까비, 까비. 어.
여기 이백팔십 미터 파포예요. 네. 여기도 아이피 방향.
그렇지!
아니, 뭐야.
와.
Good shot이다!
네, 괜찮아요.
좋았어. 어, 괜찮아요. 내려와요.
좋았어, 오늘 너무 잘 쳤어.
그렇친데, 슬라이스.
어, 여기는 앞에 가서 칠게요. 지금 앞에 홀아웃 해가지고.
네.
아, 네, 타고 가세요.
네. 어? 그렇친데, 와.
어이, 까비.
가자! 어우, 감사합니다. 그렇지! Nice! Nice touch! Good shot! 네, 버디 펫. 자, 버디 찬스.
네, 맞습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그렇, 아유, 깠다.
너무 세다.
어, 까졌어. 좋다. 하! 와!
아, 까비, 까비.
안 들어갔어.
와! 어디야, 그 방어!
어디가? 집에 갈 거야?
<laughs>
집에 안 가신대요? 이것도 짧다고?
어, 한 번 더.
야, 나 진짜 세게 쳤는데?
자, 버디. 버디 넣어버리겠다. 내리막이죠?
네, 경사면.
올라오다가 내리막이에요.
어, 진짜 잘 쳤다. 아니, 퍼팅 잘했네.
엄마 못 살아.
더네, 더네.
초코파이 하나 더 먹어요?
우리. 그렇지. 티 박스 가는 길.
자.
네, 맞아요. <laughs>
Good shot!
그렇지.
아, 오른쪽으로 갔어요.
네, 그래도 오른쪽.
요!
아.
아우! 십 분 얘기할게, 이제.
어, 근데 죽진 않았대.
여기는 아침에 홀아웃을 해가지고, 네, 앞에서 다 했어요.
그렇지. 아, 해저드.
알겠습니다.
요 앞에서 다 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까비.
아하.
잘 간다. 한 번 더.
엄마, 비켜줘. 너 삼촌 뒤로 해.
예, 예. Nice!
야, 여기 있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카트로로.
Good shot, good shot.
육십.
네. 아, 까비. Nice. Good shot. Nice on. 그렇지. 좋다. 아우, 길었어. 잘 쳤어.
뭐지?
가자. 음.
네, 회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다. 들어가. 아. 그렇지.
뭐야, 뭐야.
Nice touch. 좋았어. 자, 마무리. 오!
감사합니다.
좋았어요, good shot.
네, 회원님 감사합니다.
아, 뭐하냐.
너.
네.
오, 오케이. 우와, 우와.
아우, 까비.
진짜 잘 쳤다.
여기는 홀아웃 하겠습니다.
네.
화장실 찬스.
채.
야! 아, 야, 너무 잘 쳤다.
잘 갔어요.
야, 오잘, 오잘.
네, 잘
큰일 났네, 이거. 아니, 왜 이거 안 되는 거야?
그렇지.
또 돌아왔어.
좋다. 잘 쳤어요.
이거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아, 그 내가 뚫는 거예요?
어.
어. Good shot이다.
야!
카트도로 받고.
우와!
오.
야, 저거 잠실까지 날라갔다, 씨.
도로 협찬. 응.
감사합니다.
그렇지.
어, 이제 못 풀렸어.
야, 거리를 떠나서 가 친구야.
자, 오늘의 세 번째 샷 나왔어. 어, 어.
감사합니다. 야, 야.
아. 아. 보고 있나?
어?
아, 방향이. Good shot! 핀발! 핀발, 핀발, 핀발. 오케이, nice on. 아, nice on. Nice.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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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요게 버디. Good shot! 오, nice! 어, 잘 쳤어. <laughs>
야, 완전 붙였는데?
한 번 더. 음, 좋아. 너 오늘 잘 친다. 좋다, 아주.
뭐야, 나, 뭐야, 뭐야, 뭐야.
그린이 뭐. 아, 약하다.
약해?
너무 약하다. 까비, 까비. 달콤해. <laughs> 좋다.
플래시를 쳐. 어, 뭐야.
나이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
아, 오케이.
아, 좀만 더 가면 돼.
어. 야, 이거 무조건 넣어야 되네.
좀만 더.
아.
아까비.
까비. 저 파 도전합니다, 파.
네.
하면.
뒤에 나와야 돼.
아.
아이고, 아이고.
아, 멍석 깔아드렸는데?
까비. 아, 카메라 가리지 말아요. 신경 썼어. 아. 아, 그냥 칠걸. 아, 씨. 네. Good shot! 와, 좋다. 살아, 살아.
아, 도로 맞지 마.
야! 진짜 good, nice good.
본의 아니게.
아, 티가 이렇게 지나왔어. 티?
<laughs> 티 하고 지나.
응. 뭐, 한마디 하더라고. 잘 쳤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 나 채를 그냥 짧게 잡, 이거 짧은 채 아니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이거 스텔스.
그러니까.
바꿨잖아요.
아, 나 그렇게. 그래서 살았어, 내가.
아, 그럼요.
이번에 좀 멀리 갔어요.
그치. 봤어요, 아까.
이번에 진짜 버디 찬스 한번 하자, 진짜.
좋다. 그렇지. 야.
아, 거리도 많이 나고 좋아요.
오늘 집에 와서 참이슬 한잔 해라.
<laughs> 오늘 기분도 좋은데 한잔 해야겠다. 야, 오늘 뭐 그냥 잠이 오겠니? 어?
어.
어, 한 장 걸치고 자야지.
아, 우리 선생님 맛있는 거 사줘야겠네.
어, 야, 너무 좋다, 야. Good shot!
야, 살아라, 살아.
십삼 번 second ball, 십삼 번.
아우, 죽었다.
떨어졌을 것 같은데?
예, 예.
어, 일단 가봐요.
애매해. 가보자, 가보자.
Good shot!
제발.
좋아, 좋아. 벙커다.
살았다.
오!
맞아요. 회원님 거 맞아요.
넘었어. 그렇지. 다 갔다. 오케이. 잘 쳤어.
어, 일부러.
오, 좋아요.
뭐야? 뭐야?
<laughs> Nice. 아, 너무 약하다. 까비, 까비.
어,
어, nice.
네. 이제 파하면 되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오, 뭐야?
Nice.
뭐야?
괜찮아요.
나 기대 맞추는.
아, 길다.
Nice.
Nice.
Nice, nice. 미키마우스 같아.
자, 아빠도.
어, 진짜.
아빠도 보기.
Nice.
Nice.
잘 쳤어요.
아이고. 첫 보기.
아유, 안 돼.
아, 까비.
괜찮아, 첫 보기 있어.
안타까비. Nice, nice.
오, 얘 이거 들어간다.
요!
Nice.
Wow!
Nice 파.
감사합니다.
진짜 파야?
네.
예.
침파, 침파. 들어갔으니까 파. 안 들어갔으면 보기.
대박.
천천히 쳐.
미쳤나봐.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유.
좋다.
어, 이거 꽂으세요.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와.
Nice. Nice.
야.
감사합니다.
아니, 뭐.
좋다!
좋다, 좋다. 길 맞고.
카트도로 한번 튀고?
그렇지. 두 번 튀고, 오케이,
어.
이따 찾으러 가자.
저기.
네.
그렇지.
어.
턱 맞고 올라갔어.
오,
아, 올라갔어. Lucky.
어, 뭐야?
좋다. Nice.
어신.
오신. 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원래 안 어려워.
오.
오, 나파, 나파.
파, 파. 감사, 감사. 감사. 좋다. Nice touch.
더더더, 더더더.
오케이.
아, 오케이.
Nice, nice.
<laughs> 오케이. Nice. 마무리. Nice. Good shot.
마지막 홀인가?
어.
아쉽다.
맞아요. Good shot!
아니야, 아니야.
신대.
아니야, 아니야. 죽었어요, 죽었어.
그쪽에 화단이 있어. Good shot, good shot.
역시 프로야.
감사.
야, 진짜 잘 쳤다.
어, 역시.
그러게요. 어우, 중간이 없네요.
비밀이야.
그러네.
근데 가시면 조금
야, 이거 봤으면 또 빠졌겠다.
이게 왼쪽으로 약간
안 봐서.
Good shot!
왼쪽이다, 왼쪽.
저기 있어요, 공간. 어, 살았쥬? 응, 잘 살았쥬?
그랬죠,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어, 진짜? 좋아요, 마이쭈?
Good shot! 그렇지.
아니, 근데 방향.
어, 까비. 오, 좋다. 진짜 천천히 <laughs> 쉬었다. 어, 내리막. 좋아요. 아, 까비. 자, 준비되면 치세요. 어. 야, 세다.
뭐야? 어? 갔다 오지 마세요. 어, 뭐야?
Nice, nice, nice!
야, 야, 야! 어우!
어, 아까비.
어.
어, 닦아드릴게요.
오케이, 끝.
끝.
자, 마무리할게요, 저도. 오, 좋다.
야, 이거.
아, 까비. 오케이.
없어요?
많이 없죠? 가까우니까.
뭐야, 다 떨어지나 보다.
오케이. 나 아파. 슉.
쪽파?
오케이. <laughs> 안 돼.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는 삼 부죠? 밑에 내려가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네. 심혜영 손잡이 잡아주실게요.
네.
<laughs>
우와.
핸드폰 챙기시고요. 쓰레기도 가져가세요. 저 쓰레기 어디다 버려요?
쓰레기는 제가 버리면 됩니다.
아, 그래요? 자, 챙기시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포크파이도 챙기시고요.
제가 더 됐어요. 예.
네.
챙기세요, 챙기세요. 오, 조심해.
회원님 클럽, 클럽 확인하고 이동할게요.
아,
둘, 구, 팔, 칠, 육, 오, 삼, 일, 드라이버 퍼터.
아, 그런 것도 세요?
오케이. 끝.
그럼요, 세야죠.
예.
우드 util. 또 util. 네. 구. 맞아, 이렇게 한 거. 네.
나는 맞나 몰라요? 둘, 넷, 여섯, 맞겠죠?
예.
네.
응.
네. 네. 네, 조심히 가세요.
아, 우리는 백 실으러 가야 된다고요?
회원님.
나 뭔 말인가 했네.
사인해주세요, 사인.
네.
음. 받으시면. 음.
와, 사인 피카소 같아.
음, 어.
아우. 네, 뭐 그냥.
수영 그려줘요?
네. 아주 윙윙이 한번 할까요? 아, 달 봐요. 와. 잘 쳤어.